오빠야, 이번에 코인이 엄청 떨어졌잖아.
응? 어.
이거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지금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인하해야 된다고 계속 파월 연준 의장을 압박을 하고 있어. 그런데 파월 연준 의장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를 봐야 된다면서 그냥 그 입장을 계속 고수하고 있는 거지. 어, 며칠 전에 고용 데이터가 대폭 수정이 돼서 나온 게 있어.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어, 이거 너희들 사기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정도로 엄청나게 크게 하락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고용 관련된 국장도 해임을 했어. 그 정도로 대통령이 지금 화가 많이 났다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바로 금리 인하하겠다 이렇게 선언할까? 난 그렇게 보이진 않아. 그래서 이번에 금리 인하를 하는 그 과정 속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불확실성을 만들어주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 있어. 그래서 이번에 크게 하락을 한번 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 그래서 하반기가 오기 전에 큰 하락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엄청나게 큰 상승을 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해. 자세한 거는 유튜브 라이브에서 보자. 알겠지?